대한민국 1등 분양정보의 분양알리미. 네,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정보는 음성자이 센트럴시티 아파트입니다. 충청북도 음성군 금왕읍 무곡리 504-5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는 민간 분양 아파트이고요. 분양 세대는 1505세대를 모집을 합니다. 전용 면적 60에서 117제곱미터로 18평에서 35평인데 현재까지 분양 가격은 책정되지 않은 상태이고요. 입주 예정일은 2025년 11월입니다. 자, 오늘도 분양 정보 함께 입지 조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음성자이 센트럴시티 아파트 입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주변 지역의 금왕 농공단지나 금왕 산업단지, 또 오선산업단지 같은 업무시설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에 유리한 위치로 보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금석 저수지, 용계 저수지라든지 휴양림 시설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쾌적한 자연환경 누리실 수 있으시고요. 근처에 크게 지나가는 도로로 음성 IC 이용하셔서 평택 제천 고속도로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 37번 국도, 21번 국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살펴보면요. 주변 지역에 일단 자연환경으로는 병막산과 용담산이 둘러싸여 있고요. 용담산 도시산림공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복지센터 같은 관공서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무곡중학교, 용천초등학교 같은 교육환경도 우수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로마트나 무곡시장 같이 쇼핑 인프라도 편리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앞으로 또 금왕 테크노밸리라는 산업단지 또 생길 예정이고, 또 맹동 인곡 산업단지 역시 생기기 때문에 직주 근접 효과가 우수하면서도 생활 인프라 역시도 더욱더 많은 발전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단지 배치도 보시면 101동부터 116동까지 총 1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동과 동 사이에 가든 시설 위치하고 있는데요. 엘리시안 가든이나 또 유아 놀이터, 그리고 자이펀 그라운드와 같은 어린이 놀이터 위치하고 있고요. 주민 운동시설 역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갖추고 있습니다. 네, 음성자이 센트럴시티 아파트 입지 환경입니다. 자, 59제곱미터부터 116제곱미터까지 굉장히 다양한 평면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아파트인데요. 자, 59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가장 작은 평면으로 나와 있는 구조인데 149세대 들어오실 수 있으시고요. 자, 거실과 주방, 식당 마주보는 형태로 이렇게 가운데 위치하고 있고, 거실을 사이에 두면서 양옆에 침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큰 침실 안에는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고요. 다용도실이 또 주방 옆에 붙어있는 형태입니다. 다양한 옵션 활용하시면 조명이라든지, 그리고 주방의 독립형 후드나 상부장 같은 그런 옵션들을 추가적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안방의 드레스룸 옵션도 일반 포스트형이나 판넬 조명형으로 둘 중에 하나 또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옵션들은 유상으로 제공이 되고요. 자, 74제곱미터 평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74제곱미터는 A형과 B형 두 가지 형태로 분리가 되는데, 먼저 A형과 같은 경우는 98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으시고요. 59제곱미터랑 좀 비슷한 형태의 알파룸과 팬트리 공간이 좀 더 추가적으로 제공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많이 마련된다는 그런 특징이 있고, 다양한 옵션 활용하셔서 역시 주방이나 욕실, 그리고 마감 조명 같은 거실의 조명도 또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74제곱미터 B형 한번 보시면 A형보다는 좀 더 많이 들어오실 수 있는 152세대 모집을 하고요. 거실과 주방 식당을 좀 마주보는 형태의 그런 구조로, 자, 59제곱미터의 그런 평면에 드레스룸 혹은 이제 팬트리 공간 같은 좀 더 추가적인 공간이 제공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역시 다양한 옵션 활용하실 수 있으시고, 자, 84제곱미터는 C형 포함, 그리고 T형, 테라스형까지 이렇게 제공이 되는 구조입니다. 먼저 A형은 282세대 들어오실 수 있으시고요. 침실이 총 4개, 침실 4까지 나와 있는, 자, 큰 침실을 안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에 드레스룸과 베타룸이라고 해서 좀 파우더룸보다는 조금 더 큰 그런 수납 공간 발생하는 구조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현관 옆에 현관 창고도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기 되게 좋으신 그런 구조로 침실 공간 분리하셔서 좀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구조인데요. 베타룸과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 스타일업 유상 옵션 활용을 하셨을 때 조금 더 분리하셔서 파우더룸처럼 드레스룸을 조금 더 넓게 쓰시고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옵션도 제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84제곱미터 B형입니다. 557세대로 좀 비교적 많은 세대수를 모집을 하는데요. 자, A형과 비슷한 구조로 나와 있고 다양한 또 옵션 활용을 하셔서 특히 이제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길게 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파우더룸을 제외하고 이렇게 쓰실 수 있는 옵션도 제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84제곱미터 C형입니다. 84제곱미터는 기본적으로 침실이 4개까지 제공이 되는데 C형 같은 경우는 일단 침실은 3개고요. 대신에 거실이나 큰 침실을 조금 더 크게 쓰면서 드레스룸, 파우더룸을 좀 더 세분화해서 쓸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현관 옆에 창고 그리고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기 좋으시고 다양한 옵션 활용하셔서 좀 더 변형된 스타일을 또 연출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84제곱미터 T형입니다. 자, 이런 공간은 5개 공간, 지금 테라스 공간이 제공이 되는 구조이고요. 침실과 주방, 식당, 거실 이렇게 쭉 붙어있는 4베이 판상형 형태의 거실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이 5개 공간, 테라스 공간이 제공이 되면서 조금 더 다양한 생활 양식을 좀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과 팬트리 공간, 파우더룸, 드레스룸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 또 옵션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나와 있기 때문에 유상 옵션 선택하셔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큰 평수로 나와 있는 구조가 100제곱미터 넘어가는 101제곱미터부터 116제곱미터까지 또 나와 있는데, 자, 101제곱미터는 A형과 B형으로 분리가 되고요. A형 76세대, 그리고 침실이 4개까지 제공이 되는 그런 구조의 큰 침실은 또 안방으로 활용을 하시면서 드레스룸, 파우더룸 또 제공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101제곱미터 B형도 비슷한 구조로 나와 있고요. 근데 큰 침실 안에는 베타룸이라는 공간이 파우더룸보다는 훨씬 더 크게 발생이 되면서 옵션 활용하셨을 때 드레스룸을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선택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116제곱미터 가장 큰 넓은 구조인데요. A형과 B형 두 가지로 나와 있고, A형과 같은 경우는 4세대 모집합니다. 굉장히 큰 구조에다가 5개 공간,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중간 거실과 침실 사이에, 그리고 침실 옆에, 또 가족실 옆에 이렇게 발생이 되는 그런 구조인데요. 거실과 가족실을 따로 두면서 또 이런 다양한 생활 양식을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침실이 총 3개고요. 가족실 옆에 가까운 침실이 좀 작은 침실로 붙어 있고, 거실 옆에 큰 침실이 이제 안에 드레스룸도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분리가 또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116제곱미터 A형 한번 보셨고, 116제곱미터 B형은 한 세대만 들어오실 수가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5개 공간이 굉장히 크게 나오면서 이제 거의 가족실과 침실을 에워싸는 형태로 좀 넓게 나와 있고요. 팬트리 공간이 가족 욕실 옆에 2개나 좀 발생이 되고, 현관 창고 옆에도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좀 작은 공간들을 잘 활용하셔서 수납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과 부부욕실, 다용도실, 침실은 총 3개로 나와 있고 거실과 가족실이 분리되는 공간입니다. 네, 음성 자이 센트럴시티 청약하실 때 살펴보실 내용입니다. 먼저 1순위로 청약 가능하신 분들, 음성군이나 충청북도에 거주하는 성년자 해당되시는 분들은요, 1순위 청약 가능하신데 청약통장에 가입하신 기간이 6개월 이상 되셔야 되고 예치금은 200만 원 이상 있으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유주택자가 청약이 또 가능하기 때문에 주택수와 상관이 없이 일반 공급 청약 가능하시고요. 세대원 같은 경우는 만 19세 이상이시면 세대주, 세대원 모두 청약 가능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또 팁이 나오는데 동일한 세대의 가족들이 전부 다 청약을 하실 수가 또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때 당첨 확률 높아질 수 있겠죠. 자, 순위 내 경쟁을 하실 때는 다른 지역보다는 음성군 거주자가 우선하는 내용입니다. 자, 1순위로 공급하는 비율이요. 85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이렇게 책정이 되고, 85제곱미터가 초과되는 그런 평형의 경우는 추첨제 100%로 진행이 됩니다. 예비 당첨자 비율은 40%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과거 2년 이내에 가점제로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하신 분들이 만약에 청약을 하시고 싶으시면 추첨제로 접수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가점제 제한 청약자가 가점제로 청약을 하실 때 당첨이 됐을 경우는 부적격 처리가 되기 때문에 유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입주자 저축 순위별 자격 요건으로 해당되는 예치 금액입니다. 자, 음성군이나 충청북도 거주자에 해당하시는 분들, 자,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는 200만원 이상, 102제곱미터 이하는 300만원 이상, 135제곱미터 이하는 400만원 이상. 자, 모든 면적에 청약 가능하신 예치금은 500만원 이상입니다. 네, 아파트 모집 공고 한번 살펴보면요. 이 아파트는 현재 수도권 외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 지역의 민간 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이기 때문에 기존 주택 당첨 여부와 상관이 없이 본 아파트 청약이 가능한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지 않는 아파트입니다. 자, 1인 1건만 신청이 가능하지만 2건 이상 중복 신청을 할 경우에는 무효 처리되고요. 당첨자로 선정이 된 이후에도 당첨 무효가 되는 그 부분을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특별공급, 일반공급 두 개를 다 하실 경우에 1인이 각각 특별공급에 하나, 또 일반공급에 한 건 이렇게 다 청약을 하실 수가 있으신데, 만약에 특별공급 당첨자로 선정이 될 시에는 일반공급 선정 대상에서는 제외 처리가 된다고 합니다. 네, 음성자이 센트럴시티 아파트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다양한 아파트들의 가격과 실거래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대단지 아파트로 보이는 휴먼시아 아파트는 1억 3천에서 1억 5천 사이의 매매가가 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실거래가를 보시면 최근 거래 내용이 2021년 이후로 굉장히 올라간 부분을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2020년 이후에 1년 사이에 거의 한 3천만 원 정도 이렇게 상승폭을 좀 보이면서 요 정도의 좀 가격을 최근까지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단지 아파트의 경우는 가격대가 아마 좀 높은 가격으로는 금왕시티 프라디움이 3억 2천까지도 올라가는 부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음성자이 센트럴시티 아파트 역시 대단지 아파트이기 때문에 하트리움이라든지 이렇게 보시는 금왕시티 프라디움과 같은 그런 시세 차익이나 매매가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살펴보신 음성자이 센트럴시티 아파트의 특별 모집일은 2022년 10월 4일입니다. 그리고 10월 5일부터 6일까지 청약 접수 진행되고요. 10월 14일 당첨 발표, 10월 25일부터 27일까지가 당첨 계약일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5년 11월입니다. 자, 이렇게 살펴보신 분양정보 여러분 청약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청약 어디에 해야 되는지 고민되실 때 중요한 청약정보 빠짐없이 알려드리는 분양알리미 앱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시는 분양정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욱더 좋은 분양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알리미 아나운서 손유진이었습니다.